우리를 지금 인도하고 계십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서라는 단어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 우리가 뭐 많은 또 여러분들 각자의 은혜를 받으셨을 텐데요. 참 예배자, 참 전도자, 참 헌신자, 이 말씀 속에서 진짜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모든 걸 생각하고 모든 걸 결정하고 나의 모든 삶을 하나님 앞에서 결정하는 자라는 답을 저에게 개인적으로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답을 붙잡고 한 주간 또 우리가 인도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정에서도 보게 되면요, 부모님이 원하는 거를 하는 자녀들에게는 모든 걸 다 주고 싶습니다. 우리가 가정에서도 엄마 아버지의 뜻을 따라가고자 하는 자녀는요, 모든 걸 줘도 아깝지 않습니다. 하나님도 사실 그러실 것 같아요. 하나님도 하나님의 뜻을 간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인생을 사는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모든 축복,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모든 걸 다 누릴 수 있는 큰 그릇의 사람으로 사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제가 이번 주에 좀 해봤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씀을 받곤 하지만 사실 내 생각에 딱 잡혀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데도 사실 이걸 무너뜨리지 못하거든요. 내 생각이 똘똘 뭉쳐 있어서. 뭐 그러다 보면 우리 자녀들끼리라도 서로 이렇게 막 좀 언쟁을 하게 되고 아버지의 뜻을 자꾸 관철시키려고 하는데 또 자녀는 자기 생각대로 내 생각을 막 펼치면서 얘기를 하다 보면 아무래도 분쟁이 생기게 되고, 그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평화로운 가정 속에 이뤄갈 수 없듯이 내 생각을 좀 내려놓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런 시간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뭐냐면 내 생각을 무너뜨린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깊은 기도 속으로 들어간다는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내 생각을 조금 더 내려놓고 우리가 인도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코로나가 없던 시절에 제가 의정부 교도소를 한 달에 한 번씩은 들어갔었어요. 거기에 이제 찬양팀이 만들어져서 제가 이제 드럼을 치러 이제 들어갔었는데요. 한 몇백 명의 재수자들이 이렇게 쭉 있습니다. 여기는 미결수, 여기는 이제 형을 집행받은 사람들. 근데요, 이제 타 교단의 목사님이셨어요. 그 타 교단의 목사님이요, 그 교도소 사역을 몇십 년을 하신 아직 나이 좀 드신 분이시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설교하러 딱 올라오셔서요, 갑자기 욕을 하는 거예요, 진짜. 이 진짜 세상에서 막 욕을 막 하는 거예요. 이놈의 자식들아, 너희들 변하지 않을 거잖아. 눈물 흘리지 마, 거짓말하지 마, 이 가증스러운 놈들아, 막 이러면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아니, 저분이 왜 저러시나 라고 얘기를 좀 들어봤더니요, 그분이 몇십 년 동안 사역을 했지만 변화되겠다고 여기선 이렇게 눈물 흘리고 찬양하지만요, 나가면 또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10년, 20년째 계속 그 막 전과 7범, 8범, 9범, 10범, 너희들 변하지 않을 거잖아, 막 욕을 하시더라고요. 하나님은 계속 말씀하시는데요, 내 생각 가지고 똘똘 뭉쳐 있습니다. 내 생각 가지고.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런 생각을 조금 더 내려놓는 그런 귀한 시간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번 주에 이제 SRC로 인도를 받았습니다. 이제 여름 휴가의 마지막, 이제 휴가가 아니죠. <laughs> 여름 우리 그 뭐라 그러죠? 네, 훈련. <laughs> 훈련의 이제 마지막을 이제 SRC로 마무리했는데요. 이번 주 저도 이제 중고등부 아이들과 이제 SRC를 다녀왔는데요. 그 중에 교회화되지 않은 아이가 한 명이 조금 와 있었어요. 그래서 쭉 하다가 이제 그 아이를 이렇게 툭툭 건드려봤죠. 저를 알고 있었고 교회가 잘 되지 않은 아이였습니다. 왜 교회를 이렇게 안 나와? 라고 얘기했더니요, 하나님이 안 믿어주는데 어떻게 나와요? 그래서 야, 너 참 진짜 멋있다. <laughs> 저기 있는 쟤네들 교회 잘 나오잖아. 그래서 네, 쟤네 하나님 믿어서 나올까? 그랬더니 그래서 모르겠어요 그러더라고요. 쟤네들 잘 안 믿어지는데 나올 거야. 쟤네들도 안 믿어지는데 어떻게 나와요? 그래서 이제 저랑 같이 얘기를 좀 하면서 요번 주부터 저랑 같이 좀 만남을 갖기로 이렇게 했는데요. 믿음은 들으면서는 안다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들을 때요, 내 생각을 내려놓고 들어야 되거든요. 내 생각. 그래야 그리스도의 믿음이 우리의 생각 속에, 우리의 마음 속에 역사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붙잡은 것이요, 보좌화입니다. 보좌화. 첫 번째로 참 예배자는 이 보좌화의 축복 속에 있는 자다. 우리가 오늘도 인생을 출발하고 오늘 하루를 출발합니다. 출발할 때요, 잘 출발하셔야 되거든요. 오늘도 우리가 참 믿음의 버스로 출발해야 됩니다. 참 믿음의 버스로. 오늘도 내가 이 새벽 예배를 나와서 나의 삶을 오늘 시작하는데 이 참 믿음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출발해야 돼요.
성삼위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 안에서 우리가 오늘도 출발해야 됩니다. 성경은 많은 사건들을 얘기하지만 성삼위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겠다, 성삼위 하나님이 너에게 축복하시겠다, 이 얘기를 계속하고 있는 거거든요. 오늘도 우리는 성삼위 하나님으로 출발하는 하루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창세기 1장 27절에서 말씀하고 계시고요. 빌립보서 2장 6절에 근본이 하나님의 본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0장 30절에 보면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라고 고백하고 있거든요. 성삼위 하나님으로 출발하는 시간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그렇게 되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를 참 예배자로, 참 예배자에게는요 다른 걸 주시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신다고 얘기하고 계십니다. 참 예배자에게는 말씀을 주신다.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권능 속에서 에스겔서 1장 1절부터 3절 하늘의 문이 열리고 에스겔에 임한 이 권능이 임하기 시작. 요한복음 1장 12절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다음에 우리에게 참 예배를 드릴 때 이 권능을 주신다는 사실이거든요. 이 사실을 우리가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되게 되면 우리의 모든 삶이 복음화로, 로마서 10장 17절 믿으면 들으면서 나며, 오늘도 하나님이 말씀을 통하여 내가 복음화되어지도록 그렇게 되게 되면 오늘도 우리가 가는 모든 나의 삶 속에 히브리서 4장 12절의 말씀처럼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쪼개는 이 말씀이 우리의 오늘 삶으로 참 믿음으로 출발하는 우리의 영혼 속에 각인되어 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언약을 딱 붙잡는다면 예배 성공이라는 하나님이, 예배 성공이 뭐죠? 바로 우리가 언약을 붙잡고 드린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게 되면 인생 성공이 우리의 삶 속에 임하게 될 것이다. 언약 붙잡고 기다림 속에 우리가 이 길을 가게 된다면 하나님이 완전한 참 성공자의 길을 우리에게 주신다 라는 답을 제가 붙잡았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에게는 제가 이 세 가지 강단 메시지를 붙잡고, 아, 이 세 가지를 다시 또 내가 회복해야겠구나. 이번 주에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신 겁니다. 이 응답이 우리의 삶 속에 넘쳐나는 귀한 시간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이 이제 현장을 또 보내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의 현장이 세계화를 위하여 갑니다. 세계화. 그러나 참 전도자는요, 어떤 현장을 가냐면요, 구원받을 자를 하나님이 보내시는 현장으로 인도받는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오늘도 내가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는 세계 속에 그 현장을 가기 위해서 오늘 현장을 가지만, 오늘 우리 참 전도자들에게는요, 구원받을 자를 보내시는 현장으로 우리가 갑니다. 제 머리를 이렇게 제가 보긴 이래도 저 담당 스타일리스트가 있습니다. 스타일리스트라고 하나요? 제 헤어를 담당해 주시는 분이 있습니다. 보긴 이래도 제가 한 분을 만났거든요. 저한테 이제 드럼을 배우러 오셨던 분인데요. 미용 헤어 디자이너이신데 한참 이제 드럼을 배우고 있다가 본인이 뭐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자기가 이게 좀 우울증이 있어서 약을 먹고 있다. 뭐 가정이 조금 무너져가지고 혼자 이제 애를 키우고 있다. 나이도 저랑 비슷한데요. 혼자 뭐 그렇게 막 얘기를, 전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얘기를 막 하니까요. 그러더니 저를 보더니 내가 이제 그 원장님의 스타일리스트가 되고 싶다. 뭐 그러면서 얼굴이 뭐 동그라기 때문에 머리를 길게 자르면 안 된다. 그러면 더 동그래 보이기 때문에 옆을 팍 치고 막 뭐 자기 나름대로 해주더라고요. 아유, 고맙다고. 갔더니 이제 자청해가지고 지금 2년째 저랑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는 계속 기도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분이 이제 저를 통해서 완벽한 복음은 아니죠. 제가 이제 그분에게 원색적인 복음을 전하지는 않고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가 그리스도인 걸 얘기를 했죠. 근데 이제 교회를 나가게 됐어요. 근처 교회를 나가는 순간에 교회 문을 열자마자 눈물을 이렇게 펑펑 흘렸다는 거예요. 교회 문을 열자마자. 근데 지금도 이제 교회를 다니고 계시는데 이제 어느 또 시간표가 있겠죠. 제가 이제 어제도 이제 만났는데요. 제가 이제 머리를 하러 가서 만났는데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현장으로 인도하시는데요. 구원받을 자를 보내주시는 현장으로 인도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 오늘도 딱 붙잡으셔야 됩니다. 그렇게 되게 되면 오늘 우리가 본문에 나온 이 성경 본문이 이해가 되고 나의 삶 속에 복음화되어지고 진짜 이 말씀이 나의 영혼을 쪼개는 말씀으로, 나의 골수를 쪼개는 말씀으로 성취되어진다는 거거든요. 이 본문의 말씀을 막 해석하고 뭐 그건 사실 인터넷 찾아보면 다 나옵니다. 사실 다락방 전도 훈련, 다락방 복음이 이 성경에서 나오는 나의 현장과 접목이 되어진다는 사실이거든요. 이것이 바로 세계복음화라는 겁니다. 세계복음화. 하나님께서 제자를 부르셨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자 누구죠? 아나니아. 그러나 오늘 하나님은 이 말씀을 나에게 적용하기 원하십니다. 이 정릉 지역에 제자 허진석이 있다. 이 정릉 지역에 제자 우리 중직자가 있다. 이 자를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누굴 만나게 하십니까? 이 사울이란 자를 만나게 하십니다. 사울이란 자. 오늘도 내가 가는 현장 속에 이런 사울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전도자, 대상자와의 만남. 오늘도 하나님이 준비하고 계신다는 사실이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본문을 보게 되면요, 내 기준이 있어요. 아나니아가 사울에게 가라고 했더니요, 여러 가지 핑계를 댑니다. 핑계를 댑니다. 내 기준이 있거든요. 내 기준. 하나님은 복음을 전해서 가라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내 잣대가 있어요. 내가 보이는 잣대가. 저 사람은 이래서 안 되고, 뭐 저도 역시 그렇습니다. 9장 15절에 보니까요, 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다른 얘기가 필요 없어요. 가라. 가라. 오늘도 하나님이 새로운 영혼을 만났는데 이 마음을 주신다면 가랍니다. 가라. 전하라. 전하라.
기도의 망대를 세우고 있었던 아나니아에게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게 17절, 18절, 19절, 그 이후에 나타난 사울의 역사. 가랍니다. 가라. 오늘도 현장을 가라. 어떤 현장? 구원받을 자를 보내는 현장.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만나는 이 시간이요, 기도의 리허설이 되는 시간. 어떤 기도요? 현장 기도. 오늘도 내가 만나야 될 사람들, 만나야 될 영혼들 있지 않습니까? 한 명 한 명 기도하는 겁니다. 한 명 한 명. 근데요, 뭐 알고 계시겠지만 이 기도 리허설을 하고 가는 사람은요, 오늘 현장이요, 두렵지가 않습니다. 사실 어떤 사람을 만나도요, 여유가 있더라고요. 여유가. 우리가 사실 연극을 하나를 해도 그러잖아요. 리허설을 하고 하는 연극과 안 하고 하는 연극은요, 이 차이가 납니다. 이 공연도 그렇고요. 리허설을 안 하고 공연을 하잖아요. 막 시간은 어차피 지나가지만 사실 이게 막 되게 허둥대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 이 새벽 예배에 우리를 리허설의 현장으로 우리를 부르셨다. 하나님 앞에서 응답받는 시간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도 복음화를 원하십니다. 복음화. 저는 교회의 배경, 우리가 천국의 배경으로 보좌가 배경되어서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는 육을 가졌기 때문에 교회가 배경되어지는 겁니다. 교회 배경 없이 어떻게 제가 여기 서 있겠습니까? 저 같은 사람이 뭐가 대단하다고 제가 여기서 저보다 더 삶을 더 사신 뭐 우리 장로님들도 계신 제가 뭐가 잘났다고 여기 앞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겠습니까? 교회 배경 없이는 사실 이게 힘든 거거든요. 자녀도요, 부모님의 고마움을 모르는 자식은, 요번에 우리 지지난주에 사건 하나 터졌잖아요. 45살짜리가 70 후반 된 노 부모를 두드려 팬 거예요. 왜 팼나 하고 조사해봤더니요, 용돈 달래 용돈 안 줬다고. 그게 자식입니까 그게? 그래서 제가 그걸 듣고 우리 중등부 아이들한테 제가 설교를 했어요. 얘들아, 아들과 부모 중에서 누가 더 잘못한 것 같아? 100% 아이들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아들이요. 그렇죠. 아들이요. 근데 제가 볼 때는요, 부모도 문제예요.
부모님과 함께 대화하고 부모님이 함께 찾는 사람을 교육을 못 시킨 거예요. 어렸을 때. 그냥 이쁜 내 새끼, 이쁜 내 새끼 이렇게 키운 거예요, 사실. 우리가 교회 배경 속에 있다는 사실 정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이걸 진짜 아는 자가 저는 참 헌신자. 그래서 모든 뿌리를 교회 속에 우리가 박아야 됩니다. 이것을 저는 목사님 말씀하신 무소유라는 곳에서 답을 조금 찾아봤습니다. 빛의 경제. 여러분, 이 무소유란 단어 오늘 좀 한번 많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다 가졌는데도요, 내게 없어요. 멋있지 않습니까? 내가 다 가졌는데요, 내게 없어요. 하나님이 달라고 할 때 줄 수 있는 그 무소유. 저도 사실 잘 안 되거든요, 이게. 내게 중요하죠, 내게. 저에게 조금만 불이익만 와보십시오. 저도 이렇게 선량한 얼굴이 갑자기 사나워지거든요. 저도 사실 그렇습니다. 제가 근데요, 사역을 해보니까요, 많은 사람들이요, 경제에 매여 있어요. 경제. 그래서 하나님이 빛의 경제를 안 주시는 거예요. 또 제가 사역을 해보니까요, 부모님들이요, 사랑교회는 없습니다. 제가 다 교회 사역할 때 자녀에게 매여 있더라고요. 자녀에게. 자녀를 하나님께 드리지 못하고요. 물론 저도 뭐 그렇습니다만 이 부분에 많이 매여 있더라고요. 신앙보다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보다는요, 세상에서 찾는 사람을 되기를 더 원하는 마음이 마음속에 깊숙이 있더라고요. 마음속 깊숙이. 무소유. 정말 멋있는 단어가 아닐까. 우리가 이것을 다 결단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님의 것이라고 인정하는, 고백하는 선한 청지기의 응답 속으로 우리가 들어갈 줄 믿습니다. 이렇게 되게 되면요, 우리의 그릇이 전체를 보는 큰 그릇으로 큰 그릇으로 우리가 인도받을 줄 믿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기도 제목 하나 드리겠습니다. 우리 이젠 초신, 청신이 이젠 시작되어집니다. 이제 9월 첫째 주부터 시작되어집니다. 뭐 그 전에 초신 청신이면 이제 당연히 뭐 가야 된다 뭐 이 생각이었는데요. 이제는 뭐 또 시간표상 또 청신을 또 인도해야 될 그런 위치에 또 올라가 있기 때문에 계속 기도하게 되고 생각하게 되고 또 이렇게 한 명씩 좀 품게 되는 그런 시간인 것 같아요. 하나님 기도하라고 자꾸 사인을 주시는 것 같아서요. 우리 강북의 후대들이 세워져야 됩니다. 맞죠? 세워줘야 됩니다. 여러분 다 뭐 아멘 하실 건데요. 왜 세워줘야 되냐면 우리가 항상 기도하는 600만, 우리가 하늘나라 간 다음에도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 이 600만 영혼 속에 하나님이 오늘 말씀하신 3만 제자 아나니아와 우리 바울과 같은 이 3만 제자 일어나야 되거든요. 우리가 천국 간 후에도 이 강북 지역에 3만 제자 일어나야 되거든요. 1천 지교회 운동 일어나야 되거든요. 1천 지교회 운동. 300개교회가 세워져야 됩니다. 10년, 20년 뒤에 이 일을 감당할 곳이 바로 이 청신, 초신입니다. 청신. 우리의 자녀가 이 대열 속에 아직 없는 것 같다면 우리의 손자를 놓고 기도하시고 다음 세대를 놓고 또 기도하는 겁니다. 초신, 청신. 여러분 꼭 기도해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 사단의 망대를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망대를 세우며 참 예배자로, 참 전도자로, 참 헌신자로 오늘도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말씀 붙잡고 사랑교회를 배경삼아 오늘도 최고의 전도자의 축복을 누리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합심으로.